앵무새의 증언.
도둑이야! 도둑! 도둑 잡아라! 박사님이 다쳤어요! 박사님이 다쳤어요!
피해자는 유명한 역사학자 고인돌 박사로 오늘 새벽 집에 침입한 두 명의 도둑에게 당한 것 같습니다. 도둑 맞은 물건은 고 박사님이 모아놓은 600년 된 책들로 대단히 귀한 국보급 문화재라고 합니다.
고 박사님 상태는?
의사 말로는 머리에 입은 부상이 심해서 정신이 들려면 시간이 걸릴 거라고 합니다.
아니, 그러면 그때 상황을 알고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야?
네, 고 박사님은 혼자 살고 계셔서.
아, 이거 참. 어쩔 수 없지 뭐. 주변에 CCTV나 다른 증인이 있는지 찾아보자고. 자, 모두 출동!
차 형사님,
응?
저 앵무새는 어떡하죠?
앵무새?
어?
그래?
아빠, 그 앵무새는 뭐예요?
나 말고 다른 새를 데려오다니! 내가 필요 없다면 이 집을 떠나는 수밖에!
엉토킹! 그런 거 아니야. 이 앵무새는 주인이 강도를 만나서 다치는 바람에 돌봐줄 사람이 없어서 데려온 거야.
아, 그 고인돌 박사님 뉴스 저도 봤어요.
그랬구나. 오해해서 미안해요. 안녕 친구, 반가워.
<laughs>
난 엉토킹이야.
응? 응?
어? 왜 저러지?
응?
응? 저 앵무새는 고 박사님이 습격당하는 걸 보고 충격을 받았어. 그래서 아무 말도 하기 싫은 거야. 저 친구는 제가 돌봐줄 테니까 저한테 맡기세요.
<laughs> 그럼 부탁한다, 엉토킹. <laughs>
응? 네가 제일 좋아하는 해바라기 씨야. 야. <laughs> 내가 해바라기 씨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았지? 라고 생각했지. <laughs> 난 원래 척 보면 다 알거든. <laughs> 박사님은 너한테 정말로 좋은 분이셨구나. 박사님은 재롱이 사랑해. 재롱이도 박사님 좋아.
우와, 말했다!
리리.
거리. 도둑이 박사님 때렸어. 도둑 미워. 도둑 나빠.
혹시 도둑 얼굴 봤어?
얼굴은 길고 눈은 작고 코는 삐쭉하고. 응? 예.
이 사람은 누구예요?
탄이가 보낸 건데 앵무새가 도둑의 얼굴을 봤다고 해서 그린 거래.
에? 앵무새가 한 말을 믿으세요?
지금으로선 그 앵무새가 유일한 증인이니까.
경찰은 2인조 도둑 중에 한 명의 얼굴을 공개했는데요.
어? 내 얼굴이다.
우와, 똑같다. 아, 두목님 얼굴을 어떻게 알아냈죠? 아, 옆에 있던 앵무새요. 앵무새 앞에서 복면 벗었잖아요.
에이, 설마.
아이, 설마라뇨. 앵무새가 얼마나 영리한데요.
응? 그렇다면 즉시 그 앵무새가 어디 있는지 알아봐.
어?
앵무새를 찾으면 우리가 데려온다.
저 집이 앵무새를 보호하고 있는 차산형사 집인데 차 형사는 경찰서에 출근했고 집에는 부인, 아들, 그리고 강아지랑 이상한 동물들이 있대요.
엄마 마트 갔다 올게. 집 잘 보고 있어.
네.
엎드려요. 이제 집에는 저 꼬마랑 동물들밖에 없습니다.
잘 됐군. 작전 개시다. 응? 응? 야, 벌건 대낮에 복면 쓰고 다니면 사람들이 의심하잖아. 우리가 도둑이라고 광고할 일 있어?
아, 그런가요? <laughs> 실수. <laughs> 가실까요?
아빠 말씀으로는 도둑에 대한 제보가 계속 들어온다니까 곧 잡을 수 있을 것 같대.
고마워. 그래?
왜 그래, 차바둑? 응?
응? 응?
도둑이다! 그 도둑이다!
아, 진짜다!
도둑이다!
그 앵무새야, 잡아! 어허, 어우.
다들 2층으로 올라가!
샅샅이 뒤져! 절대로 놓치면 안 돼!
아빠, 그 도둑들이 집에 왔어요.
뭐라고? 타나, 빨리 집에서 나와.
지금 못 나가요. 도둑들이 밖에 있다니까요.
그럼 숨어 있어. 아빠가 바로 갈게.
무서워, 무서워.
걱정 마, 재롱아. 우리를 지켜줄 친구가 있으니까. 도와줘, 카봇! 오, 카봇 미니!
메카니멀계의 전설 윙라이온의 아들 나는 카이온!
난 카이온의 친구이자 집사 파이어.
나는 냉정한 변호사. 지는 싸움은 절대 안 하지.
섀도우! 너 침대 밑에 숨었지?
아니, 어떻게 찾았지? 게다가 오늘은 한 방에 찾아내다니.
거기밖에 숨을 데가 없잖아. 어서 나와. 숨바꼭질할 시간 없단 말이야. 집에 도둑이 들어왔다고.
울랄라? 도둑?
두목님, 1층은 다 뒤져봤는데 안 보이는데요?
그러면 2층에 있겠네.
응.
조심해! 샤!
어? 아직 안 끝났다.
이봐 도둑들! 내 친구 차타를 괴롭힐 거라면 포기하고 순순히 항복해!
두목님, 미니카가 말을 하는데요?
이건 분명히 그 꼬마가 조종하는 RC카일 거야. 그러니까 이 RC카들은 말이야.
모두 피해!
아, 뭐해? 빨리 안 잡고! 응? 어허? 야, 어디다 박치기를 하는 거야?
아유, 죄송해요. 땅만 보고 달리다 보니까 그만.
이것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군. 메카니멀계의 전설 윙라이온의 아들 카이온의 이름으로 너희들을 혼내주겠다. 마그네틱 블라스트!
섀도우 우리도 간다. 마그네틱 블라스트!
그래 봤자 장난감이지.
장난감이라니! 휘몰아치는 숨결! 파워 브레스!
엎드려!
아주 약점이 많은 자세로군. 내리쳐라, 버티컬 파일!
엉덩이야.
주사보다 더 아파.
야, 찔렀어. 어머나, 왜 나만 두 번 연속으로 찌르니? 어머나!
겨우 이 정도로 아프면 안 되지. 받아라, 공포의 은가치.
안 돼, 도망쳐!
사람 살려!
내 꼬리!
하, 어딜 도망가려고? 폭풍의 외침! 로어 가드!
너희를 절도, 강도, 주택 무단 침입자로 체포한다.
망했다.
잘했어! 가이온 변호사 최고!
최고!
<laughs> 박사님 앵무새 덕분에 도둑들을 잡았습니다. <laughs> 훔쳐간 책들도 다 찾았고요. <laughs>
아하, 그렇습니까? 다행이네요.
네.
우리 재롱이는요?
아, 재롱이는 저기요.
어? 어?
박사님!
<laughs> 재롱아, 잘 있었어?
박사님, 보고 싶었어요.
나도 보고 싶었다. 우리 재롱이.
재롱아, 박사님이랑 행복하게 살아야 돼.